해상도를 쉽게 말씀드리면 스크린에 표현된 영상이 얼마나 섬세한지의 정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즉 해상도가 높다는 말은 더 작은 점으로 이루어진 이미지를 구현할 수 있다는 말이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미지를 더 섬세하고 자연스럽게, 즉 고화질로 구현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이 주사 방식인데요. 주사 방식이란 화면에 표현되는 방식이 순차적으로 주사되느냐 아니면 짝수층과 홀수층으로 나눠 주사되느냐에 따라 순차 주사와 비월 주사로 나뉘게 됩니다. NTSC 디지털 표준 텔레비전, 즉 SD는 480i 아날로그 시스템을 사용하며 243개 줄에 2개의 비월 주사 필드로 분리됩니다. PAL 방식은 288개 줄에 2개의 비월 주사 필드로 분리됩니다. 선명 텔레비전의 주사 방식은 480p로 720, 480 순차 주사 방식입니다. 고선명 텔레비전인 HDTV는 720p로 1280, 720 순차 주사 방식입니다. 요즘 Full HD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1080i나 P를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1080i는 1920, 1080으로 540개 중 2개의 비월 주사 필드로 분리됩니다. 1080p는 1920, 1080으로 순차 주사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순차 주사 방식이 비월 주사보다 조금 더 선명하지만 용량이 커서 사용을 기피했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의 발달로 인해 요즘은 순차 주사 방식이 널리 사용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영화의 해상도를 알아보면 현재 대부분의 극장에서 사용되는 디지털 영사기는 2K의 해상도로 사용됩니다. 영사기 자체는 4K를 지원하는 극장도 있지만 대부분의 DCP가 2K 해상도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점차 4K 영상 제작을 넘어선 6K 또는 8K, 8K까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2K 전체 해상도는 가로 2048, 세로 1556 픽셀의 이미지 크기를 가집니다. 생성되는 각 이미지는 12MB입니다. 1.85대 1의 가로 세로 비율을 가진 아카데미 사이즈와 비스타비전, 2.35대 1의 비율을 가진 시네마스코프도 2K 크기로 샘플링합니다. 4K 해상도는 4096, 2160의 디지털 이미지 크기를 가지는데요. 이는 2K 영역의 4배 크기에 해당합니다.
영상의 가로 세로비는 화면비라고 불리며 가로의 길이를 세로의 길이로 나눈 값으로 표시합니다. 텔레비전의 화면비는 옛날에는 4:3의 비율로 정사각형에 가까운 박스 형태의 화면이었습니다. 2010년대에 들어 카메라가 디지털화되면서 4:3이었던 비율이 16:9로 바뀌게 되어 좀 더 넓은 화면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고선명 텔레비전과 유럽의 디지털 텔레비전은 약 1.78대 1, 즉 16:9의 비율로 가로 세로비를 사용합니다. 최근 극장에서 사용되는 영화의 경우에는 주로 2.35대 1이나 1.85대 1의 가로 세로비가 사용됩니다. 35mm 필름의 프레임은 1.37대 1 가로 세로비를 사용합니다. 풀 프레임을 사용하는 옛날 무성 영화의 경우 1.33대 1의 가로 세로비를 사용합니다. 극장 상영용 파일 포맷을 살펴보면 DCP, 즉 디지털 시네마 패키지가 표준 영사 방식으로 사용됩니다. DCP는 6개의 메이저 할리우드 스튜디오, 디즈니, 폭스, 파라마운트 등에 의해 2002년 디지털 시네마 이니셔티브로 시작되었으며 현재는 DCI 규격에 따라 JPEG 2000을 이용한 MXF 파일을 디지털 파일로 영화를 상영하게 되었습니다. DCP의 특성은 제작에는 큰 비용과 시간을 필요하지만 점차 어도비 프리미어의 편집 프로그램의 옵션으로 이를 출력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거나 별도의 저렴한 DCP용 프로그램인 오픈 DCP, EasyDCP 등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방송용 파일 포맷을 보면 과거에는 방송용 테이프를 통해 송출하였지만 최근에는 파일로 송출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방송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방송사 내부에서 종합 편집할 경우 파일로 출력하고 저장하며 내부 시스템을 통해 주조정실을 거쳐 송출합니다. 외주 제작할 경우 종합편집실에서 방송용 테이프로 출력해 방송사로 납품하거나 파일로 출력하거나 저장해 납품합니다.